얼마 전 근처의 공원에서 딸이 죽었다. 그 이후로 잠을 잘 수 없다. 그 아이가 날 괴롭게 한다. 끊임없이 그 아이가 아직 이 세상을 떠돌고 있다. 해방시켜 줘야 한다. 그 아이는 이제 없으니까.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찾아보다가 어떤 사이트를 발견했다. 이게 맞나?
설마 내 딸이야? 뭐, 또 우리 딸 좀 노는 게 재밌게 노는구나. 우리 딸 여기 있다. 이제 찾았네. 어? 뭐야?
딸이 날아오는 장면,
아, 딸아, 뭔 저런 데 숨어있니? 아이고, 진짜.
그리고 화장실.
마일. 오, 뭐야?
하지만 점점 딸의 흔적은 찾기 어려워졌다.
오, 있다. 뭐야? 뭐야 이거? 여기야? 야, 우리 딸. 여기서 뭐하니?
그러다 물놀이를 하는 딸의 흔적을 찾자
어, 진짜 아빠 좀 나가겠다, 야. 잠깐만, 타임.
腹が減った。
그네를 미는 모습,
어? 우리 딸? 우리 딸이 밀고 있었구나. 어쩐지 움직이더라. 역시 우리 딸이야. 왜 여기 신발 있지?
미끄럼틀에서 노는 모습,
왜 거기서 그러고 있니? 어이, 깜짝아. 어이, 우리 딸아.
철봉은 아니구나. 그러던 와중 발견한 수상한 사람.
나가면 안 돼요? 제발, 제발 나가게 해주세요. 여기서 끄면 우리 딸. 와, 이거!
그 사람은 점점 나에게 다가오고 있었다.
좋았어. 여러분들, 오늘부터 제 집 여기입니다.
다행히 별일은 없었고 사진을 모은 나는 집으로 돌아갔다.
그럼 이제 그 수상한 사이트에 사진을 업로드 해보도록 할까?
끝이야? 와, 바퀴벌레. 잠깐만, 저기 누가 있는데? 잠깐만, 전기톱? 갑자기 체인소? 잠깐만. 이거 체인소 들리면 안 되는데? 들리면 안 될 소리 들리는데? 잠깐만. 들리면 안 되게 들리는 것 같아요, 지금. 뭐지? 아니, 뭐 체인소 갑자기! 와! 잠깐만! 씨!
공익광고협의회.